안녕하세요, 블스튜브입니다. TASCAM의 어, 신제품 어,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릴 겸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 가져온 제품은 헤드폰이죠. 티에이치 십일. 이 헤드폰이 음 그냥 사실 뭐 저렴한 헤드폰이에요. 어, 소비자가 칠만 팔천 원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. 저렴한 어, 스튜디오 모니터링 헤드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저렴하니까 부담 없이 구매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학원이나 뭐 학교 같은 데서도 학생들 교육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구성은 뭐 없어요. 헤드폰에 뭐, 뭐가 있겠어요. 비닐을 이렇게 벗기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일단은 저는 이 패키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, 저가형이지만 우리의 제품을 보호하겠다, 뭐 약간 이런. 요 비닐은 이걸 이제 칼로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, 칼로 그냥 무작정 이렇게 가르지 마시고 안에서부터 이렇게 살살살살살 긁으시면은 헤드폰이 상하지 않고 벗길 수 있습니다. 한번 착용을 해볼까요? 네, 제 머리로는 착용할 수가 없는 헤드폰임이 분명합니다. 이제 좀 저가형 헤드폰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회전되는 게 잘 없어요. 이렇게 완전히 회전시켜서 목에 걸어놨을 때 훨씬 더 편안하게 목에 이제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패드도 어, 되게 질감이 좋아요. 이 헤드밴드 쪽에 있는 이 부분도 오, 되게 부드러워요. 가격도 부담 안 되는데 무게도 부담이 안 되니까 작업하기 너무 좋겠죠. 하나 아쉬운 거는 이제 이게 분리가 안 된다는 거, 일체형이라는 거, 단선되면은 답이 없다는 거. 자, 이렇게 TASCAM TH 십일 언박싱을 진행해 봤는데요. 여러분들 좀 어떻게 보셨나요? 저희 블스샵에서도 구매 가능하니까요. 저희 아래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블스튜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